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을 맞았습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 제가 몇 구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무릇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칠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하는 부활절 아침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믿음으로 그와 연합된 우리 성도들의 처지와 운명을 백팔십 도 바꿔놓은 분수령적인 사건이 되었는데, 특별히 이 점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는 축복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십시다. 첫 번째로는요, 우리 믿음의 가치와 효용성입니다. 우리가 이미 죽고 살아계시지 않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은 얼마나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허망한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에, 현실성이 없는 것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죽고 없는 자를 신앙의 대상으로 삼, 삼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믿음이 생생한 살아있는 믿음의 관계요 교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며 우리 믿음이 헛되지 않음을 가르쳐줍니다. 제가 수년 전에 중국의 그 천안문 광장에 가서 많은 인민들이 모택동 그 시체를 방부제해서 이렇게 전시하는 것을 관람하러 온 것을 보았는데요. 참 이미 죽고 없는 사람이 참 그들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서 중국의 모든 화폐 가운데도 그의 초상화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도 중국 인민의 정신적인 중심이 되는 것을 볼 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이미 죽고 없는 사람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오늘도 우리하고 생생한 교제를 나누어 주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믿음이 갖는 가치와 효용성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것이 성도의 축복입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부활해 주는 축복을 보면요, 두 번째는 죄사함의 확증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무덤에 들어가신 것으로 그건 끝난 것이라면 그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사해졌다는 그 증거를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신 것은 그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희생의 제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졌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희생의 제사를 받으셨다는 것을, 그래서 그의 피로 그의 희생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속량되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가 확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대제사장들이 대속죄일 칠월 십일, 일 년에 꼭 한 번만 양의 피를 들고 속죄소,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 피를 뿌리며 백성들을 위한 죄의 속죄 제사를 드리는데요. 그때 만일 대제사장이 자신의 죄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연락되지 못하면요, 거기서 죽어버려요. 그래서 제사장의 옷, 에, 옷자락에는 방울이 달려 있어가지고 제사장이 제사를 집무할 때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것이죠. 만약 소리가 안 나면 죽은 거예요. 그럼 죽으면 그 옷깃에는 긴 줄이 매여 있어서 시체를 끌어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대제사장이 죽어버리고 그걸로 끝나면 백성들을 위한 제, 속죄의 제사 역시도 무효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나 우리 죄를 위한 속죄의 희생이 아버지 앞에 열납되어 흠향되어졌고 아버지께서 이 희생의 제사를 흠향하사 우리 모든 죄를 속량했다는 그 증명, 증거가, 효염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입증되어지고 확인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성도의 축복으로 받아들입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님의 부활이 성도에게 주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사망을 정복하시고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들이 여기 세상에 살다가 죽는 것으로서 인생이 끝나는, 끝나고 어, 공동묘지가, 화장터가 우리 인생의 끝이라고 하면은 예수 믿다가 죽게 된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죠. 믿음을 지키느라고 얼마나 세상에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오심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결코 헛되지 아니하며 우리가 주님과 그 나라를 위해서 드리는 헌신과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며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주님 오실 날 다시 우리가 부활하게 되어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것에 대한 보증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부활의 첫열매라 할 때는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아, 첫열매가 있고요, 뭐 감이든 뭐 귤, 귤이든 그렇지 않습니까? 첫열매가 있고 또 시간적인 차이가 있지만 뒤에 열리는 열매들도 그 첫열매와 똑같은 그런 질량을 가지고 어, 맺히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는요, 장차 성도의 부활의 영광이 얼마나 얼마나 주님 앞에 정말 찬란한 빛난 영광인가를 우리에게 보증해 줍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은 부활의 체로서 영광의 형체로서 우리가 해와 같이 빛나는 그러한 영광을 얻어서 우리가 부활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로서 샘플로 이렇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이 성도에게 주는 축복, 뭐 많이 말할 수가 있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의의 승리입니다. 예수님의 원수들은 예수님을 저주받은 자이며 흉악죄인으로 낙인 찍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다 했거든요. 어, 나무에 달려 죽게, 죽게 됨으로써 예수님이 저주받은 자가 되고 흉악 죄인으로서 그렇게 낙인으로 끝나기를 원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오지 못하셨다면 그 원수들의 승리가 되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금 살아나오심으로써 그가 자신의 죄 때문에 그들의 원수들이 의도했던 것처럼 저주받은 자가 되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증하시는가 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자로 죄인으로 흉악죄인으로 낙인 찍고 했던 것을 다 원수들의 바람을 깨뜨리시고 도리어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시며 의의 승리자가 되심을 보이셨습니다. 이 같은 예수님의 의의 승리는 불법과 죄악이 판치는 여기 세상에서 의롭게 살아가려는 성도들에게 악은 반드시 심판되어지고 의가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이와 같이 제가 오늘 말씀 들어가기 전에 예수, 이, 이 참 기쁜 부활절을 맞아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는 축복이 얼마나 크고 많은가를 제가 일부분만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더 자세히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이라고 하는 십오 장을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우리가 더욱 주님을 위하여 힘쓰고 수고할 것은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결론으로 말씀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와서요, 이 복음서의 저자야 누가는 특별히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기록하는 가운데 예, 첫 번째로 드러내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들을 여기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마치 신문기사를 쓰듯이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라고 하는 육하 원칙에 의해서 그러한 원칙 가운데 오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다 하나하나 설명하려면 시간이 안 되고요. 저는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들로 여기 등장하고 있는 여인들의 적어도 다섯 명 이상의 여인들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에, 여기 보면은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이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두 명 이상이니까 모두 합하면 최소한 다섯 명 이상이 예수님의 빈 무덤의 목격자들이 되었고 예수님 부활하신 그 현장에 그들이 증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이며 후에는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게 되는 것까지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자, 당시에는요, 어, 예수님의 그 당시에는요, 이 유대사회에서 여자들은 법정의 증인으로서의 권위를, 증거의 효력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의 저자 누가가 이 여인들을 부활의 첫 증인들로 이름까지 들먹이면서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은요, 왜 그럴까요? 만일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기록한 것이 이 거짓을 사실처럼 했다고 하면은 이 여인들을 그 당시 사회가 법정 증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여인들을 그렇게 세울 필요가 있겠습니까? 다르게 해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굳이 사실을 사실대로, 진실을 진실대로 이 여인들을 부활의 증인들로 내세우고 있는 것은 그만큼 이 성경은 진실하고 거짓이 없는 사실을 사실대로 이렇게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가는 이 복음서를 쓰면서 누가복음 일 장 일 절 이하에 들어가 보면요, 이 모든 일을 자세히 살피고 증거를 가지고 이 복음서를 쓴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에, 예수님 당시에 이 부활의 첫 목적이 되었던 이 여인들은 뭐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요안나, 야고보님, 마침 마리아 이 등등 이런 분, 이런 여인들은요, 그 당시에 나이가 많으면 어쩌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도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 승천 이후 삼십 년 더 지난 에이디 육십 년 초에 누가가 이 복음서를 썼으니까 이미 이들은 그 당시에 거의 할머니들이 되어 있는 거예요. 누가는 자신이 복음서를 쓸 때에 처음부터 자세히 모든 일을 살피고 증거를 가지고 썼다고 했으니까 누가는 당시 초대교회에 있는, 초대교회에 살아남아 있는 이 할머니들 가운데 적어도 한 분 이상에게 인터뷰를 하고 이 기사를 썼다고 그렇게 우리가 넉넉히 또 우리가 추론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싶은 것은요, 예수님의 부활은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그 빈무덤의 현장의 증인들과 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 보십시오. <clears throat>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 부활의 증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첫 번째는 이 여인들이 만났고, 두 번째는요, 열한 제자가 만났고요. <clears throat> 또 예수님의 형제들에게 나타내 보이셨고요. 또 그 다음에는요, 바울이 뭐라 했어요? 예수님 부활 승천 때는요, 오백여 형제들이 일시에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했고요. 마지막으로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나에게도 우리 주님 부활하신 주님이 자신을 보이셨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 같은 것도 주님이 자신을 보이셨고 나도 보았다. 얼마나 부활의 증거와 증인들이 이렇게 허다하게 많은 것을 우리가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원수들에게 본때 이렇게 나타나셔서 그들을 그냥 꽉 예? 눌러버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더 좋지 않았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스러운 몸을 아무나에게 보이는 게 아닙니다. 오직 자기에게 속한 자들에게 나타내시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 원수들에게 본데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그들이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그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까요? No, 아닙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마태복음 예수님의 부활장 마지막 이십팔 장 쪽으로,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쪽으로 가보면 예수님의 무덤을, 그 돌무덤에 로마 황제의 도장을 찍고 아무도 손 못 대게 인봉하고 지킨 파수병들이 있었어요. 부활의 새벽에 주님께서, 주님은 시공간의 제한을 안 받으시니까 그냥 돌무덤이 다시 해서 나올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덤을 천사들을 통해서 열어 제끼신 것은요, 돌무덤, 그 무거운 돌무덤을 열어 제끼신 것은요, 지금 새벽에 자신이 지금 아주 불한 것을 모르고 지금 죽은 시체라도 향유라도 바르려고 오는 바로 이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또 수산나 같은 이런 여인들을 위해서 열어놓으신 것이죠.
그때 이 경비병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빛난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 돌무덤을 열어제칠 때에 그들은 혼비백산 까무러치고 놀라가지고 나중에 이 사실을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 책임자들, 제사장들에게 보고하지 않습니까? 그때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많은 돈을 주면서 입막음을 하지요. 돈으로 매수한 거예요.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만일 이것이 총독에게 들려지게 되면은 우리가 너희들이 해, 해를 당치 않도록 잘 무마하겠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laughs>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이렇게 전달받고서도 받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뭐 그런, 그런 원수들이 회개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이제는 그에 속한 자들에게 나타나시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이 천사들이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천사들의 증거에서요, 제가 크게 두 가지 생각했어요. 한 가지는 뭐냐면요, 이 여인들이 왔을 때에 무덤에 비어 있고 예수님의 시체가 안 보이니까 근심하며 슬퍼하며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이죠. 그때 천사가 뭐라 했습니까? 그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했던 말들을 상기시키시오. 너희에게 증거하신 것을 기억하라. 오늘 읽은 말씀 칠 절에 나오죠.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는 다시 살아나리라 했는데 너희가 주님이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가 다시 살아난 것을 너희가 믿어야 한다고 천사가 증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체라도 향유를 바르려고 온 여인들의 두 가지 근심 중에 한 가지, 돌무, 돌무덤을 막았던 그 입구의 돌을 천사들을 통해서 치워주신 것과 또 한 가지 또 그들의 근심을 제거해 주신 것은 방금 드린 말씀처럼 너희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기록, 기억하라. 이미 구약 성경에도요, 예수님의 부활은 누차 증거되고 있고 저가 음부에 버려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시자 하는 주님은 이 말씀을, 기록된 말씀을 붙잡고 죽음의 세계에 들어갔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기록된 말씀에 의지하여 제자들과 자기를 따른 자들에게 내가 죄인의 손으로 넘겨져서 죽겠지만은, 십자가에 달려 죽겠지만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고 예고하신 대로 주님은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사들이 이 점을 여인들에게 각인시켰고 그들을 마음을 닫힌 마음을 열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천사들이 여인에게 또 한 얘기가 있어요. 두 번째는 뭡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살아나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어찌 보면 책망이면서 도전이지요. 어찌하여 다시 살아나신 그분을 왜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저는 정말 천사가 한 이 말이요, 참 놀라워요. 예수님이 이렇게 자신의 다시 살아날 것을 예고한 그 말이요, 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것뿐만 아니라 천사들의 세계까지, 영의 세계까지 전달되었기 때문에 천사가 지금 이 말을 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너희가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자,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너희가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이제는 생생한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된다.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관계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주님과 생생한 교제 가운데로 너희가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특별히 오늘 참 적용하고 싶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우리의 신앙생활이 살아계신 주님과의 생생한 관계 속에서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자, 어떤 집 방문해 보니까 액자가 하나 있는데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 집의 주인은 그리스도시요. 그는 식사 중에 손님이시며 모든 대화 중에 함께 듣는 이시라. 그래서 있어요. 액자, 여러분 그런 액자 보셨지요? 저는 참 그 액자를 보면서 정말 살아계신 주님을 내 자신과 우리 가정 가운데서 살아계신 인격적인 존재로서 상대하고 교제하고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저는 이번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요, 다른 무엇보다도 경건의 훈련으로서 삼았던 것은요, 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시간의 사용까지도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할 수 있을까, 그게 저는 초점을 맞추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사용하는 시간의 모든 모든 분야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시간을 사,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근데 제가 참 마음의 주님 앞에 죄송했던 것은 내 안에 아직도 내가 너무 많아서, 내가 너무 강해서 주님 앞에 나의 날마다 그리고 시간마다 분초마다 순간마다 내 삶의 또 시간의 주도권을 주님께 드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내가 기쁘게 따라가지 못하는 그 모습을 제가 발견하면서 정말 많이 주님 앞에 참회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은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자든지 깨든지 죽든지 살든지 이제는 주님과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였는데 난 아직도 내가 내 인생과 삶의 주인인 것처럼 내 시간의 주인인 것처럼 내가 내 맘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진실로 나의 시간 내 사용까지도 주님과 함께 매일 매 시간 매 순간까지 주님과 함께 호흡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저의 소원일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시청하는 여러분 모두의 소원이 되어서 주님께서 정말 내 안에 내 인생 가운데 내 마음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그의 인격과 그의 삶을 나타내시는 영광과 축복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부활절을 맞아서 주님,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함께 나아가고 함께 교제하고 살아가는 이 메시지를 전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주님, 부활하셔서 이제는 영원히 살아계셔서 내 마음에 계실 뿐만 아니라 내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또 그렇게 내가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 분인 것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고자 하고 내 시간에 주인이고자 하고 나를 주장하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매일 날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함께 살아가는 신앙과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맞아서 함께 기뻐하고 축하합니다.